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귀한 배우자를 제 삶에 보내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함께 걸어가는 길에 주님의 사랑과 평안이 늘 함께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제 배우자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지혜와 힘을 더해주시며 하는 일마다 주님의 은혜로 인도해 주세요. 기쁨이 찾아올 때는 마음껏 감사하게 하시고 어려움이 찾아올 때는 지치지 않도록 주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세요. 걱정과 두려움 대신 평안과 담대함을 부어주세요. 주님, 제 배우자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몸과 마음에 새 힘을 허락해 주세요. 좋은 사람들과 좋은 기회를 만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이 열어주시는 길을 따라 빛 가운데 걸어가게 하옵소서. 제가 배우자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격려와 위로가 되는 동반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의 사랑과 감사가 흐르는 따뜻한 가정을 이루게 하옵소서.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도 주님의 은혜로 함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